일월 일일부터 새말의 일일까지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또 송구영신 예배를 맞았는데 코비드로 인해서 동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창세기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맞으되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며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코비드가 이 년을 지나서 삼 년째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서 새해 많은 대학들이 온라인 예배로 다시 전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항공업계나 호텔, 관광버스, 식당, 여행업계 종사자들, 거의 이 년을 환자 진료에 수고했던 의료진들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에 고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오염과 또 자연재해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시간이 지나면서 좋은 것보다는 후회가 되는 것, 미련으로 남는 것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금년 안에 어떤 미련들이 있습니까? 노아가 이제 육백 세, 이월부터 홍수가 난 직후 거의 일 년 만인 육백일 년 정월 초하루 일월 일일 창세 이래 이런 재난이 없었습니다. 그 무서웠던 홍수 심판 이후로 노아는 최초로 안전지대에 도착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방주를 덮고 있는 방주의 문을 활짝 열어 제쳤습니다. 그 문은 누가 닫았나요? 하나님께서 닫으셨던 구원의 문이었습니다. 방주 밖에 있었던 모든 인간들, 또 호흡하는 동물까지라도 다 죽었습니다. 비와 번개와 천둥과 지진과 굉음과 살려달라는 비명소리가 여전히 방주 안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특별히 노아에게 뇌성으로 밀려왔을 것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구원의 방주 속에서도 절망과 외로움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시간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무서웠던 죄의 결과요, 열매였습니다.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애 낳고 즐기며 먹고 사는 문제로 바빴습니다. 땅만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대해서는 조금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외쳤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심판을 무시했다가 결국은 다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두려웠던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종말에 우리 모든 인류가 처하게 될 마지막 심판에 비하면, 최후의 심판에 비하면 그림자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노아는 설마 홍수가 날까 하는 인간의 이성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무리 비가 온다고 해도 설마 온 천지가 잠기게 될까? 자연의 순한 질서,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미친 짓이다. 왜 그렇게 하나님을 믿어도 어리석게 믿느냐 놀렸습니다. 그럼에도 노아는 세상의 여론이나 군중 심리보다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무엇보다 순종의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이 어려운 기간에 무엇보다도 함께 할 수 있었던 믿음의 동역자 일곱을 주신 것, 물론 노아의 전부 가족들입니다. 감사했을 것입니다. 아픔과 눈물과 쓰라림으로 점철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한 해, 하나님께서는 콜롬비아한인연합장로교회는 구원의 방주 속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지혜와 능력과 은총을 부어주셨습니다. 때때로 돕는 손길을 통하여 참 기가 막힌 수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한 일꾼들, 왼손이 하는 것을 오른손이 모르게 조용히 봉사하며 섬겼던 일꾼들, 그리고 주의 종들과 성도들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중보의 기도의 일꾼들, 어린 주일학교로부터 우리 실버, 시니어, 성례 어르신들까지 정말 다양한 환경 가운데서라도 섬겨주었던 다양한 사역자들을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방주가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땅에 물이 말랐습니다. 이제는 과감히 말씀을 붙들고 방주리에, 방주의 울타리를 벗어 나와야 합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보내고 임인년 호랑이띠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습니다. 세찬 비바람에 홍수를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했습니다. 이제는 방주의 문을 힘차게 열고 나와서 새 땅, 새로운 세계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코비드를 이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찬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땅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고 의심을 뛰어넘어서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표대를 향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라. 힘찬 새 걸음을 걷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은 가정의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으로 세웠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하라고 축복 기도문을 민수기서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가르쳐 주셨습니다. 새 설날 세배하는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 어떻게 축복하시겠습니까? 다 앉힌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을 얹고 또 자녀들 머리에 손을 얹고 그 기도문으로 축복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희망찬 새해가 되시고 열심히 이전보다 더욱더 주님을 섬기시길 축복합니다. Happy New Year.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계절에 변하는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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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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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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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